오늘 선영이, 주희 친구 선영이 있잖아.
아,
어, 선영이 기억나?
어, 기억나.
어, 선영이 오늘 결혼했어.
응.
그래서 선영이 오늘 결혼식에 간다고 아까 전화 못 받았어.
나 성은이 그거 똑같아.
어,
더 들려줄래?
어, 주희가 전해줄게.
응.
다음에
소영이 보고 싶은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지?
응,
어, 선영이, 어, 신혼여행 갔다 오면은 주희가 날짜 잡아가지고 선영이랑 지현이랑 같이 보자.
응, 응. 진짜?
그럼.
알았어.
알았어요. 언니 잘 자요.
잘 자.
어, 그래.
재민이도 얘기도 잘 안 해줘보세요. 이제 얘기해줘.
응, 주희가 얘기해줄게요.
따제. 응, 응.
어.